우간다와 사할린을 위한 특별 기도회가 유튜브 생방송으로 개최됩니다. 우간다가 어디에 있는 나라일까요? 저 아프리카 동쪽에 있는 나라 우간다에는 여전히 가난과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도움이 필요로 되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배고픈 어린 아이들이 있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곳에 배우기를 원하는 학생이 있고 무엇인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난민촌의 아이는 무엇을 위하여 기도를 드릴까요? 그들의 배고픔과 도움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십 년 동안 봉사하는 함영식 목사님이 이곳에 있습니다. 평신도 사역자들을 양성하고 새로운 영혼들에게 침례를 베풀며 전도회를 할 수 있도록 재정적으로 영적으로 지원을 하는 주님의 종이 있습니다. 이번 기도회에 우간다에서 활동하는 함영식 목사님의 이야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러시아의 사할린. 사할린은 러시아 땅에서도 가장 동쪽에 있는 섬나라입니다. 그곳에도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는 있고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환자가 있습니다. 겨울 왕국이라고 이야기하는 러시아, 그 사할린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일 년에 거의 절반에 가까운 날이 눈으로 뒤덮이는 곳이지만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함께 교회에 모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송을 부르고 패스파인더로 하나님의 용사로 훈련받는 주님의 귀한 종들이 있습니다. 이곳에 지난 이 년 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새롭게 선교사의 길을 시작한 박정훈 목사님 가정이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봉사를 하며 한국인들과 러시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시키는 박정훈 목사님을 초대하여 이번 기도회에 함께 소식을 듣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특별 기도회는 선교지를 위한 마지막 기도회가 되겠습니다. 함께 참여하셔서 여러분의 기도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